로리, 이거 줄까? 로리. 로리 간식 먹자. 어휴, 우리 애기. 로리 2층 가고 싶어요? 야, 이거 먹자. 응, 친구 사귀어. 간식 먹자. 간식 먹자. 로리 기다려. 친구한테 갔어? 하는구나. 로리 일로 엄마한테 오자. 어디 갈 거야? 엄마한테 안 올 거야. 아유, 신나. 다들 그러니까 애들 표정이 다르잖아. 로리 신났어? 좋아. 돌아. 간식 주자. 간식 먹자. 아, 이뻐. 아유, 신나. 천천히. 어이구, 잘 가네. 또 응아야? 오늘 세븐 응아야, 세븐 응아. 로리야, 로리 오늘 세븐 응아야. 오, 잘했어. 나나 얼른 와. 옳지. 경치 구경하러 가는 거야? 경치 구경 좀 해.
아이고, 아이고, 고생했어. 로리가 여기까지 막 올라왔어. 만족해? <laughs> 로리 여기 너무 좋다.